이거 좋아요? 이거 좋아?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? 와, 진짜 어떡해.
응.
이거 먹을 거야? 이거 먹을 거야?
근데 얘네도 합체할 수 있어요.
<laughs> 그냥 먹을 거야?
얘네도 합체할 수 있어요. 이러면 이러면 분리해서.
난 신나.
그런데 이러, 이것도 녹음해서. 얘는 힘 하나.
얘가 더 세. 응.
얘, 얘 작은데 힘세.
으흠. 영어도 배웠어요?
네.
어디서 어디서 배웠어?
유치원에서.
아, 최근에 배운 영어 뭐예요?
다 배웠어요.
아, 진짜?
네.
이러면 어떻게 굴러가요?
이러면? 이러면 분리해서.
분리해서.
이제 앉을래? 이제 앉을래?
아이고, 너 그렇게 낯선 사람한테 그렇게 너 그렇게 낯선 사람한테 그렇게
와, 진짜. 아, 너무 엄청난 힐링이야.
이 진동이 힐링인 거야?
아니, 아니. 뭔가 엄청나게 조그만 생명체가 진짜 나 약간 처음 느껴보는.